왜 이 정도, 야, 이 정도면 연예인 아니야? 피드백 해줄 게 없어. 아, 여러분 또 저 외모 피드백 상담이 들어왔습니다. 이번에는 여성분입니다. 좀 특이하게 고등학생이십니다. 저도 좀 놀랬는데요. 자, 이렇게 생기셨습니다. 야, 쌩얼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어플 쓴 겁니까 혹시? 어플 안 썼죠? 일반 캠 무보정이에요. 아, 그래요? 눈썹은 그리신 듯. 눈썹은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뭐 눈썹은 다듬은 걸 수도 있지. 이목구비 너무 뚜렷하고 예쁘세요. 오, 맞아. 나 솔직히 내가 뭐 딱히 지적할 데가 없어 솔직히. 야, 이 정도면 진짜 이쁜 거 아니냐? <laughs> 아, 눈썹은 문신이시고요. 아니 뭐 알아서 잘 하시네. 야, 화장을 안 하고 이 정도면 화장하면 더 이쁘겠는데? 피부도 좋고요. 심지어 딱히 제가 지적할 게 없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. <laughs> 여기서 내가 뭘 더 지적해야 돼? 아니 뭐 머리 스타일은 학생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 본인이 알아서 하실 것 같아. 내가 볼 때. 이게 이제 이분입니다. 키가 153이라는데 솔직히 비율이 너무 좋으시거든요. 별로 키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심지어 여자라서 고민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심지어 비율이 좋아. 153으로 전혀 안 보이는 비율입니다. 얼굴도 작고 그렇다고 얼굴이 그래도 예쁘십니다. 어디 가서 꿀릴 외모는 아닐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주눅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아까 이분이 저한테 친구 관계나 이런 걸로 좀 고민을 한다고 했어요. 본인 자존감도 떨어지고 전혀 그런 고민은 쓸데없는 고민이야. 내가 볼 때 이거 보니까 알겠어. 이 정도 외모를 가지고 있잖아요. 인성이 파탄난 것만 아니면 그냥 조용히 가만히만 있어도 어디 가서 안 꿀립니다. 절대. 20살 넘어가고 이러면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자, 혹시 사연자분 질문 있습니까? 피부도 좋으신데 비율 좋으시고 예쁘시네요. 예쁘시네요. 키보다는 비율이야. 걱정 no no. 지금 여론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 거야. 화장 피드백 해주세요. 화장하는 사진을 또 이분이 또 보내신 것 같습니다. 왜 이 정도, 야, 이 정도면 연예인 아니야? 여러분, 이 정도면 연예인 아니야? 아니 진짜. 화장은 옆동님보다 본인이 전문이지 않을까? 그럴 것 같아. 나보다 훨씬 더 해박할 것 같은데? <laughs> 저는 화장을 어떻게 하냐면 수분크림 다음에 파운데이션하고 요 쉐딩 잠깐 하고 눈썹 정도만 그리는 게 다거든요. 오히려 본인이 더 잘하실 것 같아요. 내가 피드백 해줄 게 없어. 여러분, 이런 외모가 어디 가서 꿀릴 외모입니까 이게? 이런 외모가 키가 153이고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? 솔직히 누가 이 외모를 보고 못났다고 생각을 할까요? 그래서 결론은 뭐다? 내가 건드릴 건 없다. 지금 하신 화장도 충분히 예쁩니다. 인스타 맞팔 가능한가요? 친추 주세요. 제 인스타 알죠? 여기 보시면 인스타 있죠, 인스타. 인스타는 친추가 없어요, 형님. 아, <laughs> 친추 없어? 아, 친추가 아니라 팔로우지 그래. 아, 미안합니다. 제가 <laughs> 이런 거 잘 몰라요. 제가 인스타를 잘 몰라요, 제가. 이렇게 아직 3장밖에 없거든요. 최대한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해볼게요, 여러분.